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비즈니스 인증이 필요하신 분들일 텐데요. 최근에 저에게 비즈니스 인증을 맡기시는 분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비즈니스 인증을 왜 하는지 모른다는 거였습니다. 단순히 인증하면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정확히 어떤 것 때문에 필요한지 모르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비즈니스 인증은 뭔지, 왜 해야 하는지, 그리고 인증받는 방법까지 한 번에 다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광고 해결남입니다. 페이스북, 인스타 광고를 하다 보면 비즈니스 인증이 필요할 때가 꼭 생깁니다. 먼저 비즈니스 인증이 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비즈니스 인증은 페이스북 광고 관리자에서 개인 계정이 아닌 비즈니스 계정, 비즈니스 정보에 들어가서 사업자 서류를 제출해서 계정 인증을 받는 시스템입니다. 인증받다 보면 간혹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인증은 받고 싶은데 비즈니스 계정이 생성이 안 돼요. 비즈니스 계정 생성이 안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개인 계정을 만든 지 얼마 안 됐거나 비즈니스 계정 생성 한도가 다 차면 그럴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비즈니스 계정을 구매해서 입히는 방식으로 가야 하니 비즈니스 계정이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고요. 다음은 비즈니스 계정 인증을 왜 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신뢰도, 두 번째 광고비 한도, 세 번째 인스타 샵 연동이 있는데 첫 번째부터 말씀드리면 다들 이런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광고를 잘 하다가 아무 이유 없이 정지를 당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무 이유 없이 광고 정지를 대비를 해서 비즈니스 인증이 꼭 필요합니다. 인증을 받으면 우리는 모르지만 페이스북에서 신뢰도 점수가 올라가면서 광고를 하다가 정지되는 확률이 굉장히 낮아집니다. 그래서 광고 정지 확률을 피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비즈니스 계정 인증을 미리 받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 번과 비슷한 맥락인데 계정에서 인증을 받으면 인증받은 계정에서 광고비 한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 얘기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실 수가 있는데 계정마다 광고비를 하루에 쓸 수 있는 한도가 있습니다. 이걸 일 한도라고 말하는데 보통 계정을 새로 만들면 일 한도가 삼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로 생성이 되고요. 쉽게 말씀드리면 내가 하루에 광고비를 십만 원 쓰고 싶은데 내 계정 일 한도가 육만 원이면 하루에 육만 원밖에 못 쓴다는 얘기입니다. 비즈니스 인증을 받게 되면 이 한도가 급격하게 늘어나는 이점이 있기 때문에 내가 광고비를 많이 쓰고 싶은데 계정 한도가 낮아서 못 쓰시는 분들이라면 비즈니스 인증을 받아서 광고비 한도를 늘리시면 됩니다. 쇼핑몰 운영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필요한 것이 바로 인스타 샵입니다. 인스타그램에 샵 버튼이 생기게 하려면 샵 연동을 해줘야 하는데 이 과정에서 페이스북 비즈니스 인증을 꼭 해줘야 됩니다. 인스타 샵 연동을 계획 중이신 분들이라면 비즈니스 인증을 미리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비즈니스 인증은 뭔지, 받아야 하는 이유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비즈니스 인증 받는 방법 빠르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선 페이스북 계정 로그인 후 왼쪽 메뉴의 광고 관리자로 접속합니다. 광고 관리자에서 왼쪽 상단에 보시면 계정 목록을 클릭하시면 밑에 개인 계정과 비즈니스 계정이 뜹니다. 여기서 비즈니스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 비즈니스 포트폴리오 만들기 눌러서 생성을 해주시고요. 내가 인증할 비즈니스 계정 선택 후 우측에 보시면 톱니바퀴를 눌러서 접속을 해줍니다. 이러면 비즈니스 설정으로 접속이 되는데 왼쪽 메뉴에 보시면 비즈니스 정보로 들어가 줍니다. 여기에서 비즈니스 상세 정보 수정 버튼, 이 버튼을 눌러주시고 사업자명, 국가 주소, 우편번호, 폰번호, 웹사이트 주소를 넣어주고 마지막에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비즈니스 인증 상태 우측에 보시면 상세 정보 보기 버튼이 있어요. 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기서 비즈니스 인증 밑에 요 파란색 버튼, 시작하기 버튼이 떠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제출하는 과정이어서 계속 뭐가 뜨는 거니 헷갈리지 않게 참고해주세요. 여기서 버튼을 눌러주시면 창이 하나 뜹니다. 여기서 시작하기 버튼 눌러주시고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국가는 내 사업자명이 있는 국가를 선택을 해서 다음을 넘어가 줍니다. 법인이면 법인, 개인 사업자면 개인 사업 체크를 해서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 등록된 비즈니스인가요? 물어보시면 등록됨이라고 체크해서 넘어가 줄게요. 그 다음에 비즈니스 상세 정보를 넣는 곳인데 여기는 사업자 번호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비즈니스 이름은 사업자명, 이렇게 두 가지를 적고 다음으로 넘어가 줍니다. 그 다음에 내 사업자명 주소를 넣고 다음으로 넘어가 주고요. 그 다음 내 폰번호와 웹사이트 링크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웹사이트 주소는 내 사업자명으로 된 웹사이트여야 됩니다. 팁을 알려드리면 웹사이트가 없으신 분들은 카페이십사나 아임웹으로 홈페이지를 간단하게 제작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내가 입력한 사업자 정보가 나오면 체크 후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고요. 만약에 내가 입력한 사업자 정보가 안 나오면 여기 표시되지 않음 체크해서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인증수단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 중에 제가 추천드리는 것은 문자 메시지나 도메인 인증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도메인 인증이 이미 돼 있다고 하면 도메인 인증 체크 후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 도메인 인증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문자 메시지를 체크를 해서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다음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내 사업자 서류를 넣어주는 공간인데 처음 유형은 내가 사업자 등록증을 올려줘야 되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증 선택 후 업로드를 해서 사업자 등록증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주의할 점은 사업자 등록증이 잘 안 보이거나 화질이 깨지면 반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잘 체크를 해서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발급일이 너무 오래 지난 것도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최근 삼 개월 내 발급일자로 업로드 해주세요. 다음 하단에 전화번호가 포함된 서류를 또 업로드 해줘야 됩니다. 여러 가지가 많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서류는 바로 지방세 납세증명서입니다. 지방세 납세증명서는 민원 이십사에서 쉽게 발급 가능하기 때문에 발급 후 폰번호를 꼭 기입을 해서 똑같이 업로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가지 서류를 넣었다면 다음으로 넘어가 주고요. 마지막으로 내가 선택한 인증수단을 체크를 해서 인증을 해주시면 제출이 됩니다. 제출이 끝나면 정보가 제출됐다라고 뜨면서 완료 버튼을 눌러주시면 하단에 여기 결과값에 검토 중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영업일 기준으로 이 일 정도 소요된다고 하는데 보통 빠르면 하루에서 일주일까지도 걸릴 수 있으니까 이 결과가 나올 때까지 천천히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오늘 비즈니스 인증에 대한 설명과 인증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페이스북, 인스타 광고하시는 분들이라면 영상 보시고 꼭 인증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혼자서 인증이 어렵거나 계속 반려가 생기시는 분들이 계시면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